안녕하세요, 빠숑숑입니다. 자, 오늘은 신섭에서 뱀동을 돌면 얼마나 다이아 수급이 되고 어떤 템들이 나오는지 한번 알아보도록 할게요. 티켓 10장을 사놨어요. 제가 10판 돌아서 얼마나 나오는지. 자, 빠르게 이런 거 난입 모두 들어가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뭐야. 바로 보스네요. 자, 10판 들고 나서 뭐가 나오는지 한번 봐볼게요.
3개. 자, 한번 메모장 한번 띄워드릴게요. 지금까지 적어놓은 거거든요, 이게. 초심자의 마법구 한번 확인 좀 할게요. 거래소 일단 판매 초심자의 마법구 10원, 건모투 28원. 저희 서버 기준이에요 지금. 28원, 28원, 평원투구 10원, 무스불알 10원, 마나임 투구. 근데 이런 건 아마 안 팔릴 거예요. 활력이 없어가지고. 그 다음에 에메브리 투구 10원. 전에 평균가 말도 안 되는 거고, 저거는 누군가 사겠죠. 마나임 투구 10원, 건모투 28원. 그럼 여기서 이거 안 팔릴 거고, 이거는 모르겠네. 투구니까. 이거 무스불알은 팔릴 거야 아마. 이거 안 팔리고, 이거 안 팔리고, 그러면 60, 80, 83, 84원에 90, 100, 114원. 그리고 이게 몇 번 먹었는지 영상을 제가 확인해야 되는데 한 100원, 한 40원 정도 손해 봤네요. 이게 1원이니까 제가 6개 있었거든요. 25원, 25원. 그러면 여기서 잠깐 보석 25원, 연마석은 뭐 없다고 치고 몇 개 못 먹었다고 치고 연마석은 싸니까. 그러면 104원에 134원. 지금 현재 134원. 10개 사는데 이렇게 따지면 수익 134원. 지출이 하나에 15원 잡고 10장 샀으니까 150원. 연마석까지 하면 얼추 또이또이네요. 얼추 또이또이에요. 근데 거기에서 이제 조금 더 할 게 뭐냐면 캐시 악세 몇 개 들어왔고 캐시 악세 30개 있으니까 그러면 여기서 캐시 악세 그러면 26, 24개 아니구나, 30개구나. 제가 아예 없었거든요. 30개 정도 맞나? 그냥 제가 좀 몇 판 돌았으니까 20개라고 잡을게요. 그 전에 몇 판 돌았으니까. 이렇게. 그러면 여러분들이 판단하시면 돼요. 제가 봤을 때 결코 마이너스는 아닙니다. 마이너스는 아니라고 봐요. 그냥 지금 건모투가 비싸기 때문에 요 보석하고 괜찮다고 봅니다. 여러분들도 이거 뱀동 시간 되시면은 좀 투자하는 것도 나쁘지 않다. 말씀드릴게요. 자, 그러면 제 영상이 괜찮다고 생각되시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할게요. 지금까지 빠숑숑이었습니다.